저 우리는 반대로 돼 있네.
그래, 그래서 머리가 놀러가 좋다 이렇게 해서 그러더라고.
지금 성 삼위일체 성당 올라가는 길.
어?
이게 그 전용차 육 인승.
아, 날씨가 좋아서 좋다 그죠? 어제
아이, 눈도 없고
저기
눈 올 때
아주 좋다.
날 좋은 날로 우리 참
왔으면은 막 어,
저게 삼위일체 성당 같아 보기에. 저 위에.
물도 없고 눈도 없고.
아, 저 위에 있는 거?
어, 몰라. 그건지 확실히는 모르는데.
아, 맞는 것 같아. 조그만하게.
하느님이 보호하셨.
왜 이래? 저 차 소리가.
살살 살살 무서운데.
아니야.
차가 오래돼서 그러는데. 비행기 소리가 나오니까.
차는 언제 바꾼다는 거야? 지금 바꾸는 건가?
이거 보고, 아, 맞아.
아니야, 지금 아니야.
원래 오늘까지는 하는가?
오늘까지 하고 그냥 대충 가지 뭘 바꾸고 말고 내일도 안, 내일 안 하고.
맞아. 어. 또, 또 안전벨트 다 된다면서. 운전수도 같이 바뀌니까 자기 차를 가지고.
야, 나 벌써 끝내주네.
진짜 끝내주네요.
아니 진짜 경치가 진짜.
멋있다.
너무 아름다워, 자연이.
우와.
아유, 이거 안 보고 갔으면 진짜.
내려다 보면 예쁘겠다. 어.
아니, 어제 일기를 보니까 오면은 볼 확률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될 것 같아.
네. 아,
우리가 운이 좋은 거지. 진짜 하고 눈보라치고 뭐 사고나 나오면 못 갈 거 아니야.
맞아. 잘 알았어. 잘 알았어.
어제 그 차 뒤집어져 버렸으면 못 가는 거지.
그렇죠.
그러게 어제 우리 운이 좋았어.
<laughs> 그러니까
또.
그죠? 그 뒤, 뒤집어져 오면 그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그거는.
우리 진짜 하나님이 보호하셨어요. 아이고.
안 온다고 하마 많이 냈거든.
너무 좋아. <laughs> 오늘 이렇게 쾌청한 날씨에.
어제 안 온다고 하마 많이 냈는데 오늘 잘 왔어.
음.
아, 오늘 잘하나 보네.
아, 이, 이쪽 봐요. 이쪽 풍경 좀 봐봐. 너무 좋아.
야, 진짜 끝내주는구만.
당신 전라도 말을 왜 이렇게 계속 쓰는 거야?
그게 표준 말이라고 좋은 거야.
좋아요. 근데 재밌어요.
아니, 서울 사람 전라도 말을 계속
아이고, 요즘은 그런 소리가 듣기가 귀하단다. 내가 그거 지키려고 얼마나 힘들다고.
그래도 구수하게 잘하시네. 자연스럽게 잘하시네. 어, 요 오니까 또 우리나라 왔는 것 같아서 너무 안 해요.
맞아. 소나무 잘 크네.
맞네.
잣나무 같기도 하고.
이제 성당, 성당 저, 그 높이가 이천백칠십 미터야.
잣나무 같다, 잣나무.
저, 저, 해발, 해발
아,
성당 위치가.
이천백칠십 우리 올라가는 데가.
그러면 백두산보다 높은 거죠? 이따 이천 몇 메다인가 백두산이 모르겠네.
우리는 저,
이천백칠십, 이천백보다는 백천 이천칠백
시험처럼 생겼어. 우리는
우리는 저것도 안 봐.
이상 조금 낮지만은
리스트도.
우리는 뭐 사진만 찍고
지리산보다 한라산보다 더 높지, 한라산보다.
한 번만 딱 보고 안 봐.
예.
궁금해하지도 않아.
사진 찍고.
모아가지고
여보, 슬라우즈는
예.
이삼십 분짜리를 만들 거야.
상관없는 거 아니야? 길고 짧고 하는 거?
아니, 그거하고 동영상을 이제, 동영상을 가로 찍은 거, 세로 찍은 게 틀리니까.
아, 근데 요 얼굴 둘이 똑같나 봐. 그러니까 하- 화면이 하나도 없어. 이렇게 찍고. 자기도 막 태워가지고 왔더라. 약간.
아니, 그 사람, 그 사람 큰 소리 안 냈어. 우리 차를 뒤 빠꾸 안 했어. 못, 못 했어.
맞아. 어, 맞아. 그 사람
맞아, 우리 기사님이 뒤로 빼는 게.
잘하더라. 젊은 사람이 리더를 잘하더라. 누군가가 그래 했기 때문에 빠른 거야. 근데 그, 그 운전수가 차 잘 빼더라, 그죠?
난 차가 없고 그래서 여기까지 걸어, 여기까지 걸어가지고 걸어 올라가는 줄 알았어.
분명히 화물이 넘어질 것 같은데 안 넘어져.
근데 이게는 되는 거야.
아니, 여기는 왜 빈집들이 이렇게 많아?
응?
빈집들이 많으면은 체험을 더 가지.
아, 그게 지금 내년, 그내년부터 우리나라의 볼 모습이야, 그것이.
우리나라 시골?
어.
큰일이네.
뭐 이제 편의점이 떠나면 이제 살살 밑으로 내려오는 거야, 사람들은 점점. 그러면서 마을버스 끊기고 그러는 거야.
풀도 안 자라고 좋네.
야, 위에 올라오니까 아주 절경이네.
음.
위에 올라오니까 아주, 어, 우리가 뭐, 딱 옆에서 쳐다보는 것 같아.
산 위로 갔어. 우리나라 같으면 여기다 구름다리 만들었을 거야, 그죠?
아,
<laughs> 그 뭐지? 출렁다리.
십자가 다
와, 산 정상, 산 정상이다.
음, 아까 그 성당이 맞구만. 어, 밑에서 보인 성당이 맞아. 어.
정상이다, 정상.
여기 뭐 저기 여기도 보자기 싸서 쓰고 들어가 있는 거 아니나? 아니죠?
쓰고 들어가겠지, 당연히.
수갑하면 되지.
예, 뭐, 좋다고.
근데 아직도 많이 들어왔더라, 그죠?
아니, 어제는 수- 그 보자기 옆에 입구에 있던데.
어, 있더라, 맞아. 박스에 있더라.
어. 이쁜 거 있더라고.
어, 젊은 사람들이 쓰고 그거 탁 던져놓더라.
성삼위일체 성당.
어, 다 백이다고, 백이라고 적어놨다.
그래?
어이, 백만 보면 안 되겠네?
아, 이로마 이로차를
앞에 백이라고.
뭐야, 이거는.
요것도 백이 있는데, 저, 요, 요거도 백이다. 요거 지티.
아, 그러면 뒤에 그 영어로 쓴 거 두 자 그걸 봐야 되겠네.
예, 예, 이게 가짜 번호판이구만, 여기는.
어,
One, one, one.
원 원이래.
어, 뭐, 일 호차, 일 호차.
예.
이로차는 이로차인데.
일 호차.